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알다 라는 뜻으로 know 그리고 be aware 이 두 가지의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know라는 것은 우리가 가장 익숙한 알다를 의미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이 표현은 어떤 것을 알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지식은 오래 계속되는 지식이죠. 외부적 정보, 기술 등을 알고 있는 상태죠. 또 어떤 것을 인식하고 알고 있는데 깊게 친숙하게 알고 있다, 이런 느낌이 전달되죠. 그런데 be aware라는 것은 알다란 개념으론 know와 거의 호환해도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격이 조금 더 높고요. 그 다음에 know에 없는 그러한 느낌들이 좀 있는데요. 일단 aware에서 ware, W A R E는 조심하다, careful이라는 단어의 어원이 있어요. 그래서 be aware에는 조심하다, 주의하다라는 그런 뜻도 있다라는 거죠. 이것이 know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know about, 뭐에 대해서 안다 할 때 그러한 의미가 be aware에 있습니다. Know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오랫동안 알고 있는 상태인데 be aware 같은 경우는 일시적으로 안다라는 그러한 느낌이 있어요. Be aware는 인식, 감각, 느낌으로 어떤 것을 안다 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인지나 지식 같은 것이 그렇게 깊지 않을 수도 있다. 일시적 지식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사회, 과학, 정치적인 부분에서 앎이 있다. 그렇게 받아들이실 수 있고요. 또 경험으로부터 어떤 걸 안다 할 때도 be aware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예문을 통해 차이와 공통점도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에 간단한 문장입니다. I know that. I'm aware of that. 문맥이 주어지지 않는 한 거의 의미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잘 안다 하면 I know that well 또는 I'm well aware of that 이렇게 할 수 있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wasn't aware of the plan. 나 그 계획에 대해서 몰랐다죠. I didn't know about the plan. 나 그 계획에 대해서 몰랐다. 동일하게 전달이 됩니다. 물론 be aware of가 조금 더 격이 있게 들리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know that you lied to me. 네가 나에게 거짓말한 거 알아. 뭔가 좀 확고한 느낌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여기다 I'm aware that you lied to me. 알아듣습니다만 이때는 know가 더 좋은 거죠. 어떤 지식이나 이런 상태가 깊숙하고요. 좀 오래 간다. 그런 느낌으로서 be aware는 이 순간에 한다. 약간 좀 이 경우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알아듣는데 지장 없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No one was aware that the plane was about to crash. 아무도 몰랐다 이거죠. 비행기가 be about 하면 막 뭐뭐 하려고 한다. Crash. 어디에 부딪혀 사고가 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산 중턱에 들이받는다든가 이래서 많은 경우 탑승자 전원이 사망한다든가 아니면 상당수의 사상자가 발생한다든가 그런 상황을 아무도 몰랐다 이 내용이죠. 여기다가 no one knew that 해도 되는데 aware를 쓰게 되면 경험이라든가 느낌 쪽이 좀 더 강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아, 느낌상 이럴 것 같은데 그런 느낌 아무도 못 가졌다라는 것이 약간 차이가 나죠. 그 다음은요. I made my family aware of the situation. 가족들에게 나 the situation, 그 상황을 알게 했다. I made my family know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make family aware of 하면 그 상황이 영구적 지식 개념보단 일시적 상황 개념이 좀 강하죠. 물론 의미 전달됩니다. 그 다음 문장에서는 know를 쓰기가 조금 곤란한데요. He suddenly became aware of her. 갑자기 그 여자를 알아차렸다는 내용인데 이때 become과 써서 aware가 어울려 어떠한 내용을 느낌으로 딱 감지하는 거예요. 그전엔 몰랐다가 그런 느낌이고요. 만약 aware of her smiling at me, 그 여자가 나에게 미소 짓는 거 몰랐는데 어? 미소 짓고 있네? 이렇게 되는 거 있죠. 그럴 때 be aware of를 쓰게 됩니다. 이것을 다른 비슷한 의미로 가자면 notice 아니면 come to know 이런 식으로 알게 됐다라는 개념에서 know가 아니라 come to. 왜냐하면 know 같은 경우는 그러한 상태거든요. 아는 상태. 그래서 좀 이상합니다. 근데 come to를 쓰면 그렇게 됐다기 때문에 의미가 전달될 수 있죠. 그 다음에는 know가 불가능한데요. 주의하다라고 할 때의 be aware가 있잖아요. Be aware of your personal belongings. Personal belongings는 개인 소지품이죠. 그럼 너의 개인 소지품을 알아라 이게 아니라 조심해라, 주의하라, pay attention to의 의미거든요. Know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요. I'm not politically aware 혹은 socially aware 이렇게 했는데 이 경우는 물론 I don't know about politics. I don't know how to behave in social situations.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 경우는 politically aware, socially aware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안다라는 뜻인데요. 물론 not이니까 모른다겠죠? 그럼 예를 들어 socially aware 하면 사람들을 만나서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걸 하지 말아야 되고 그런 부분을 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politically로 가자면 현 정치 상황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그 상황을 안다는 느낌. 이럴 때 socially aware, politically aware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know, be aware 비슷한 줄 알았는데 좀 다르네요. 네, 그 차이를 오늘부터 해서 확실히 다른 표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know만을 따로 떼어보겠습니다. 상당히 표현이 많은데요. 그 내용을 하나하나씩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